긴급! 미국 시민권 시험이 두 배 더 어려워진다고 이천이십오 년 시월 대변화 완벽 정리. 잠깐, 미국 시민권 준비하고 계신가요? 그럼 이 영상 꼭 끝까지 보세요. 왜냐하면 이천이십오 년 시월부터 시민권 시험이 완전히 바뀝니다. 네, 맞습니다. 시민권 시험이 두 배 더 어려워져요. 문제는 열 개에서 스무 개로, 맞춰야 하는 답은 여섯 개에서 열두 개로 늘어납니다. 지금 당장 준비 중이신 분들은 정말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할 시점이에요. 변화의 핵심 네 가지. 자, 그럼 정확히 무엇이 바뀌는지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문제수 두 배 증가. 기존 열 문제에서 스무 문제로. 시험 시간도 당연히 길어지겠죠? 두 번째, 합격 기준 상향 조정. 기존 여섯 개에서 새로운 열두 개 정답으로. 육십 퍼센트 정답률은 동일하지만 절대적 부담은 두 배죠. 세 번째, 출제 범위 대폭 확대. 기존 백 개 문항 은행 새로운 백이십팔 개 문항. 스물여덟 개 문제가 추가로 나온다는 뜻이에요. 네 번째, 시행 시점 명확히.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팔 일부터 적용. 이 날짜가 운명의 분수령이 될 거예요. 누구에게 적용되나? 여기서 중요한 건 언제 신청하느냐가 핵심이에요. 기존 시험으로 치를 수 있는 분들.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칠 일까지 N 사백 신청서 제출자. 하루 차이로 천국과 지옥이 갈릴 수 있어요. 새로운 어려운 시험을 치러야 하는 분들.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팔 일 이후 신청자. 준비 기간이 얼마나 남았는지 계산해보세요. 예외 조항도 있어요. 육십오 세 이상 이십 년 이상 영주권자는 기존 방식으로 시험 보실 수 있어요. 현재와 동일하게 스무 개 문항 중 열 개를 출제받고 여섯 개만 맞히면 통과할 수 있습니다. 나이와 거주기간의 혜택이에요. 왜 이런 변화가 생겼을까요? 트럼프 행정부의 강경한 이민 정책의 일환이에요. USCIS 미국인의 삶의 방식에 진정으로 헌신하는 사람만 더 엄격한 평가를 통한 선별. 이건 시작일 뿐 더 큰 변화가 올 수도 있어요. 자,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케이스 첫 번째. 이미 준비 중인 분들. 시월 십칠 일 전에 신청 가능한가 체크. 서류 준비 상황 점검. 시간이 생명이에요. 두 번째 케이스. 이제 시작하는 분들. 새로운 백이십팔 개 문항 대비 필요. 더 철저한 준비 계획 수립. 포기하지 마세요. 방법은 있어요. 세 번째 케이스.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. 예외 조항 확인. 여전히 기존 방식으로 가능. 나이의 특권을 활용하세요. 여러분, 이번 변화는 정말 큰 변화예요. 하지만 미리 알았으니까 준비할 수 있잖아요. 중요한 건 지금 당장 행동하는 거예요. 체크리스트. 내 신청 가능 시기 확인. 필요 서류 준비 상황 점검. 새로운 시험 대비 계획 수립. 전문가 상담 예약. 댓글로 여러분의 상황과 궁금한 점들 남겨주세요. 그리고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주변의 시민권 준비하는 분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.